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로 나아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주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사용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지난 1년간 우리를 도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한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장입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 은혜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잘못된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을 향하여 돌아오게 하셨사오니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며 우리 입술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늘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이 땅의 모든 일들을 인도해 나아가실 때에 분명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일해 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년이 거의 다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1년을 새로 시작하면서 나름 뭔가 계획과 목표를 세웠었지요. 그거를 잘 이루지 못해서 연약함과 부족함과 한계를 고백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뭔가 목적과 목표를 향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특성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도대체 이 수많은 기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슨 목적과 무슨 계획을 가지고 일하셨을까? 수많은 하나님의 뜻과 수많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일맥상통하게 완전히 꿰뚫는 그런 계획은 과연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성경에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천지를 창조하는 이야기부터 맨 마지막 계시록에 멸망하고 심판하는 것까지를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냐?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려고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그 똑같은 영광을 아들에게 주셔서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에게 그 영광 주심에 대하여 감사하고 찬양하고 인정하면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만 영원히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셨던 거죠. 그럼 우리를 향하신 계획은 뭘까요? 당연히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는 일에 합쳐질 텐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디모데전서 2장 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짓지 않았을 때에는 그냥 아들과 함께 진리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 죄를 짓고 실패한 이후에는 회개하여 고쳐서 구원받게 하신 이후에 다시 진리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진리가 뭡니까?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고 예수께서 진리고 성령께서 진리의 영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결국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목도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삶. 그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기도하는 것도 그 목적입니다. 응답을 받기 위한 목적도 있고 내가 바라는 소망을 이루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그 목적의 끝이 뭐냐? 진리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에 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에 있다. 육체의 병이 나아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으로, 물질의 문제가 해결돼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으로, 마음과 생각의 아픔과 어려움을 이기며 나아가는 일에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일의 그 목적이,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나 고난을 받으실 때에나 그 목적이 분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목적이 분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충만하게 나타나셨죠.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는 이 땅에 아버지가 주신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것을 가지고 아버지가 누구이신가를 나타내시고 보이시며 찬양받게 하시고 영광 돌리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입니다. 함께 읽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 결국 결과가 뭡니까? 하나님은 아들에 대해서든 우리에 대해서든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는 일을 목적으로 두셨고 그 일을 위해서 아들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찬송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더 잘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는 일. 꼭 노래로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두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100편 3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고 인정받고 증거할 것이 있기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으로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증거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00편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되는데 어떤 분으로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내 생각이나 계산과는 다를지라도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해 나가고 계신 분이고, 그것을 정말 순종하며 따라갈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제대로 느끼고 알고 체험하며 고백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저렇게 하게 해주세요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선하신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시고 내 길을 가르쳐 주시고 내 앞서 움직여 주시고 말씀으로든 영감으로든 감동으로든 나를 가르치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 것과 나를 인도하고 계신 분명한 사실을 입술로도 삶으로도 말할 수 있도록 나를 도우시고 역사해 달라고 기도하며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찬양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오늘 기도하는 것도 숨쉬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인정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고, 우리가 오늘 또 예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렇게 생각도 하고 마음도 먹고 뭔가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 수 있는 것조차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 고백이 진실하면 진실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들을 더 많이 누리게 될 겁니다. 시편 100편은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며 감사하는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매 순간 매 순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내가 잘 알고 따라가고 있는가 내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말에나 일에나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주의 뜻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충만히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찬송하는 도구로 우리를 만드셨고 지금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계시오. 우리가 기도하며 찬양하며 응답을 얻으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인정하며 매 순간 매 순간 주를 가까이 더 가까이 하는 신령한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찬송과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